국방홍보원이 국방부 장관의 다른 말도 아니고 취임사, 취임사에 나와 있는 내란을 우리는 벗어나서 국민의 군대로 거듭나야 된다.
아. 네.
그걸
이거를 훈시를 한 걸 두고 그걸 다 드러내가지고 지 마음에 안 든다고. 아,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거 안 돼, 이거. 이거 빼버려.
네.
미쳤어. 제정신이 아니야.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국방부 산하의 조직이 국방부 장관을 엿을 매겨요?
예.
음. 대통령이 국방부 장관 인사한다 그러니까 딱 얘기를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처음에는 아, 뭐 빼버렸더라고 했더니 이제 장관들이 다 웃습니다.
어.
근데 그 말을 계속 이어서 대통령이 심각한 문제다 라고 하니까 이게 안규백 장관을 처음에 이제 화면에 잡고 있다 카메라 잡고 있어 우, 웃어 이렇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니까 표정이 쓱 굳습니다.
그치? 그치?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면 대통령이 보기에 군기가 빠졌어요.
네. 어.
국무회의가 생중계되는데 거기서 모든 국무위원들이 앉아있는 데서 어떻게 보면 쫑크를 먹은 겁니다.
음.
아마 그래서 안규백 장관도 처음에는 이게 농담 비슷하게 생각을 했다가 아차 싶었을 거예요.
아차 싶었겠다. 어.
허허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네.
기강을 똑바로 잡으세요. 당신 지금 똑바로 못하고 있어. 이런 얘기입니다.